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대리입니다. 다들 태풍 피해는 없으셨나요? 이번 촬영은 다행히 태풍이 지나가고 맑게 갠 날씨에서 촬영을 할 수 있었네요. 오늘은 성수동의 준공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경동하우징은 준법 윤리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30년이 넘는 노후 건물에서 증축공사, 내외부 리모델링, 승강기 신설 공사를 진행해 새롭게 다시 태어났는데요. 지하 1층, 지상 4층, 연면적 200평 규모의 건물로 뚝섬역에서 도보로 5분 정도 걸리는 좋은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공업지역이라 법정 용적률이 높은 것에 비해 작은 용적률로 인해 임대 수익을 올리는 데 제한적이었고 30년이 넘는 낡은 외관은 건물을 낙후되어 보이게 했습니다. 성수동의 경우 준공업지역이 넓게 분포되어 있어 용적률의 여유가 많아 증축을 통해 임대 수익을 더 올릴 수 있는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현장도 준공업지역 안에 있는 건물로 용적률이 많이 여유가 있어 증축을 통해 50% 정도 상승시킨 건물인데요. 그래서 기존 4층이던 건물이 5층이 되었고 연면적은 약 38평가량 증가해 앞으로의 임대수익 상승이 기대됩니다. 최근 강남을 중심으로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사무실 임대가 성수동과 몇몇 강북 지역까지 확대되며 임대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중으로 이러한 지역에서 사무실 임대를 안 한다면 당연히 손해겠죠? 기존 건물은 작은 창과 적벽돌 조적으로 마감해 답답하고 올드한 느낌을 많이 주었고 계단실은 유행이 지난 유리 마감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관리가 미흡해 깨져 있는 부분이 종종 있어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외관의 경우 성수동에 있는 개성 있는 건물들의 디자인에 뒤처지지 않도록 아치를 사용해 건물에 포인트를 줌으로써 깔끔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건물 양면이 도로를 접하고 있어 배면과 정면 모두 아치 형태를 넣음으로써 보다 통일감 있는 모습으로 개선했습니다. 리모델링 공사에서 승강기 설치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죠. 이 건물 역시 옥상층까지 승강기가 운영되도록 해 편의성을 높였고 옥상층은 작은 조경과 파라펫 조명을 활용해 다양한 분위기가 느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임대부 내부의 경우 사무용도 레이아웃으로 변경했는데요. 석고보드로 면을 잡고 화이트 페인트로 깔끔하게 마감해 사무실 임대에 최적화시켰습니다. 이번 성수동 현장의 경우 증축공사, 내외부 리모델링, 승강기 신설을 통해 앞으로의 가치 상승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독특한 디자인을 통해 성수동 상권과 잘 녹아들 수 있도록 했으며 준공업 지역이라는 장점을 잘 활용해 적절한 증축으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실 수요 증가를 반영해 이에 맞는 레이아웃으로 설계해 현 시장 상황에 가장 적절한 임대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다른 준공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